안녕하세요. 샤론코치 이미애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범석입니다.
<laughs> 네, 우리 범석쌤과 지금 영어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 이게 지금 요즘 가장 핫한 엄마들의 고민입니다.
네, 네,
지금 우리 시점이 19년 수능 전에, 자, 2019년 10월에 수능 전에 지금 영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고등학교 가면 중학교보다 영어가 엄청 어려워지기 때문에 아이들이 굉장히 힘들고 또 영어가 고등학교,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죠.
네, 네,
내신 평가 기준이 절대평가에서 상대평가로 바뀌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100점, 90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비율로 몇 퍼센트 안에 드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네,
자, 고등학교 내신 Q&A 들어갑니다. 총 4문제 준비했습니다.
네,
첫 번째입니다. 자, 원장님, 고등학교 영어 내신은 시험 범위가 의미가 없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네. 범위 외에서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뭐 초등 학부모님이시든 중등 학부모님이시든 그 고등 과정을 알고 있어야지 어떤 전체적인 큰 흐름을 잡을 수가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고1 첫 수험 보고 오는 아이들에게서 듣는, 아니면 학부모님들에게서 듣는, 특히 상위권 대학일수록 뭐 무슨 외고라든지 자사고 같은 경우에는 제일 많이 듣는 경우가 뭐냐면은 범위 평소 실력이네요.
<laughs>
예를 들어서 뭐 서울에 있는 모 외고 같은 경우에는 범위의 30%를 범위를 알려주지 않고 그냥 외부 지문에서 냅니다. 그 다음에 내용을 파악하는 것들을 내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추세들이 점점 다른 일반 고도로 그러니까 자꾸 퍼져나가는 추세입니다.
네.
즉, 그러니까 시험을 공부를 해야 되는데 중학교 때는 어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와, 그리고 그거를 그러면 열심히 연습을 하거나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범위를 알려주지 않습니다. 자사고 같은 경우에 10%는 외부 지문에서 나오고 그 지문의 내용은 저희도 모릅니다. 그냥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사실 근데 그런 문제들에서 변별력을 가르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에는 보면은 영어의 평소 실력이 더 중요해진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특히 명문학교들 같은 경우는 영어를 워낙 아이들이 잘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아이들이 한 번도 못 본, 사실 대학 논문에서도 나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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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면 시사, 영어 잡지에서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교과서나 시험 범위를 암기했는데 별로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네,
자, 내신 어떻게 해야 되죠?
네. 그 아까 저 좀 전에 얘기를 했었던 시험 범위의 의미와 같아지는데, 일단 일반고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교육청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 지문 외부 지문을 내는 거에 대해서 좀 더 덜 자유롭게 것은 사실입니다.
제한자.
근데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지문을 갖다가 아이들이 중등에는 뭐 열심히 외우게 하고 그래서 그것을 외워서 쓰고 그랬는데 지문을 살살 바꿔줍니다. 그러니까 어떤 문법적으로 맞는데 다른 표현을 쓴다든지 아니면 중간에 어떤 새로운 문장을 삽입해서 여기에 뭐 어떤 내용이 들어갈 것인가 이런 걸 물어본다든지 해서 사실은 그 본문을 외우긴 뭐 외우는 학생도 여전히 문과 학생들은 많은데 외우긴 외워야 되는데 그러니까 내용 숙지가 잘 돼 있어야지 속도가 나는데 원래 읽는 속도가 빠르지 않다면요. 속도가 나는데 더 가장 중요한 것은 전체적으로 영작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한글 지문 내용을 보고서 이 내용에 맞춰서 본인이 이 전체 내용을 영어로 쓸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이 어떤 해결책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굉장히 진짜 평상시에 이 영어의 이 능력, 그거에 따라서 나오는 거지 단순하게 뭐 4주 영어 내신 대비 큰 효과 없을 것 같아요.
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고등학교 왔는데 문법 문제가 줄어들기 시작해요.
네.
그런데 모두 고르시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이제 문제가 이제 변형이 돼서 어떻게 나오냐면은 다음 중 틀린 것 중에 네 번째 것을 고르시오라든지 지문을 한 문장 한 열 몇 개를 주고서 아니면은 다음 중 틀린 것의 조합으로 맞는 것은 이래서 이제 그 조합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되겠죠.
<laughs> 오.
그러니까 결국에 보면은 글을 읽고서 본인이 잘못된 것을 고를 수 있느냐, 첨삭할 수 있느냐, 짧은 시간에, 단시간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결국엔 뭐냐면 본인이 글을 쓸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에세이를 쓰고 그 내용을 첨삭할 수 있느냐, 이것을 물어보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즉 일종의 요즘에 새로 바뀐 SAT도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굉장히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영어를 잘하는 학생들이 많이 늘었나 봐요.
네, 사실 네, 학부모님들께서 이거를 또 만들지 않았나.
상위권들은. 그렇죠?
예, 왜냐하면 영어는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변별력을 주려고 보다 보니까 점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바뀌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러네요. 굉장히 어렵겠네요.
네,
자, 다음에 마지막 문제입니다. 고등 내신은요, 중등과정보다 범위가 5배에서 6배 정도 되고, 시험 범위가 정말 이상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신이 교과서 2과에서 3과 플러스 모의고사 뭐 이렇게 나오거나, 아니면 교과서 2과에서 단어장, 모의고사, 단편소설, 미드스크립트 뭐 이런 식.
네, 네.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내신의 종류를 제가 한번 학교별로 한 세 가지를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별로 변별력이 없는 학교 같은 경우는 여전히 교과서 두세 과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고 상반기, 하반기 보는데 보는 모의고사 같은 것들.
네. 아, 제일 이지한 케이스군요.
네네.
레벨이군요. 예, 예.
네, 그런 지문을 갖다가 쓰는 경우가 있겠고, 두 번째, 대부분의 한 60, 70%의 학교인데, 경기권이나 지방 같은 경우에도 대도시 그 아파트 단지가 많은 경우 같은 경우는 교과서에다가 아니면 EBS 교육 자료를 쓰죠.
네. 네. 교과서, 아, EBS 자료. 네.
예, 그러니까 올림포스나 뭐 리딩 파워라든지 아니면 스툭 라잇이라든지 이런 교재인데 범위를 어떻게 주냐면 책 반권 이렇게 줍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중학교 때는 교과서 뭐 한 세네 과 열심히 달달달달 외워가지고 90점, 100점 맞을 수 있었는데 고등학교 가면은 딱 보면은 중등 과정의 범위 한 대여섯 배 되니까 아, 이걸 어떻게 하지?
네. 이 양은 정말.
영어만 공부하는 것도 아닌데 다른 과목 수학도 있고 다른 과목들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이제 이런 문제를 갖게 되고 이제 이 최근 추세인데 이 동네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뭐 저 강 건너에, 아니, 강 건너에 있는 양재천 건너에 있는 모 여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뭐 이렇게 EBS 교재를 하나 쓰고 교과서를 두 개 쓰고 그다음에 프린트를 한 대여섯 장 주면서
네. 네. 네.
거기다가 이제 뭘 쓰냐면 미드 스크립트 같은 걸 갖다 씁니다.
아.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수업 시간에 미드를 보여주고서 예, 그다음에 그 내용 나면 스크립트를 준 다음에 그 내용을 갖다가 그 공부를 하는데 뭐 스크립트가 꽤 길죠.
네.
그러니까 그 내용을 변형을 하기 때문에 사실 내신 대비하는 사람도 굉장히 까다롭고.
경기여고요.
네, 맞습니다.
네. 왜냐하면 강남에 여고가 굉장히 강세잖아요.
네,
특히 이제 경기여고, 숙명여고, 뭐 진선도 있고요.
네, 네,
여하튼 두 여고가 워낙 강하고, 그 다음에 일부러 의대를 가려고 실제로 특목고를 안 가는 학생들도 많거든요.
네,
그래서 내신이 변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학생들은 대부분 유아, 초등 때 영어를 많이 한 학생이어서 아마 영어 변별을 위해서 너무 다양해요.
네, 네, 네,
뭐 교과서, 단어장, 모의고사, 소설, 미드스크립, 그 다음에 또 EBS 교재도 들어가겠죠.
네, 네,
그래서 이 영어 내신만 하면 아마 한 달 걸릴 것이다. 그래서 이건 안 되고요. 내신 대비가 평상시 실력으로.
네, 네, 평상시 실력으로 하고 준비를 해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고등 내신 Q&A 풀어보니까 저도 가슴이 막 먹먹하네요.
네, 네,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영어는 어떻게 한다? 먼저 해야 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영어는 어릴 때, 초등학교 때 만들어야지 이렇게 고등학교 가서 고생을 안 합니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는 우리 수능 얘기 좀 해보자고요.
네, 네, 수능 얘기 한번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